그 무렵 베지터는 혼자서 수행을 정진하고 있었다. 돌연 눈앞에 혹성 전사들이 지나가고 있었다. 녀석들, 프리더가 죽었는데 지구에 와서 뭐라는 거지? 저건 드래곤볼! 그 나머지 하나를 이제 얘가 찾는 거죠. 일단 초사이언 변신은 중력 300배 수련한 다음에 가능할 거고, 일단 한번 가보자 뭐. 뭐야? 바리어가! 아니, 바리어를 꺼야 되네? 아씨, 바리어. 아, 이거. 아, 여기 있구나. 바리어 장치. 저기 하나? 두 개가 다 일리가 없는데. 아, 여기 하나. 세 개. 바리어 장치가 세 개가 있네요. 이게 바리어 발생 장치 있구나. 뭐 전투 이벤트 이런 것도 없네? 난 뭐 이벤트라도 있을 줄 알았는데. 나머지 하나. 이게 최후인 것 같구나. 자, 이제 뭐 가면 되는 겁니다. 응? 이 녀석은 배신자 베지터! 바리어 발생장치를 부순 건 이 녀석이구나. 뭐 긴 말 필요 없어. 그냥 싸운다. 난 카드. 일단 배틀수츠 써주고, 얘 쓰면 방어력이 올라가. 600. 뭐 별로 세진 않은데? 일단 폭발파. 폭발파! 만세! 이건 개조 버전이니까요. 폭발파! 그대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시스템은 2 기반이라서 얘가 제일 먼저 죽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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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두 번 움직이게 해줘. 그 전에 빨리 폭발파로 이거. 그게 쿠라. 그건 극장판에서 나오는 거고. 아! 아!
아, 버틸만해, 버틸만해. 방어가 우선이겠지? 자, 폭발파 한 번 더. 만세! 넌 아웃. 나 좀 아슬아슬한데? 갤릭포로 요것도 빨리 잡고. 갤릭포! 아씨. 아! 아! 쓸 거, 야, 임마. 좋았어. 잡았다! 없어요. 피 채우는 거 없습니다, 지금. 아까 그 프리더랑 내가 싸운다고 내가. 짜코가. 아니, 베지타! 순순히 냅두고 가네, 그래도. 이걸로 선군이 부활할 수 있구나. 아, 쟤 뭔가 했더니 부르마였네, 저거. 깜짝이야. 얼굴이 너무 바뀌었잖아, 저거. 또 그런 거 없이 또 해보는 게 재미 아니겠습니까? 커, 이게 포론가? 아니, 근데 부르마는 포론가 보지 않았나? 나메크별에서? 못 봤나? 어쨌든 지금 뭐 손 50을 살려달라 그랬는데 이미 살아있는 사람은 어떻게 살릴 수가 없다. 알게 된 거지, 여러분들은. 일단 포론과 카드를 얻는 게 낫겠지? 이거 두 개를 하라 그랬죠? 신용 카드는 이미 있을 거고, 이건 내가 이미 갖고 있잖아. 뭔지 모르겠지만 ZP가 낫겠다. 이제 쟤들도 새로 별 찾아서 이주를 하죠. 가버렸나. 지금이야말로 저 사람들은 평화롭게 살았으면 좋겠구나.